성도 여러분, 그리고 복음사역의 동역자 여러분, 로마서 열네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원을 얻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명령을 하거나 권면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구원에 따른 변화는 매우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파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 어떤 느낌을 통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의 정확한 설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진리를 잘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궤도에 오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가장 먼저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신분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던 원수 관계에서 이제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에 놓이게 되는 것이고, 또 은혜를 베푸시는 영역 밖에 있던 사람들이 은혜 아래로 들어오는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이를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진노의 대상이었던 자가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의 대상인 하나님의 백성 혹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변화는 항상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과천선이라고 하는 것과 성경이 말하는 변화가 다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과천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분의 변화가 따르지 않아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물에다 포도주를 많이 섞은, 어떤 사람은 좀 더 섞은 그러한 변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과천선과 성경이 말하는 이 변화를 같은 곳으로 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신분의 변화는 반드시 그 다음 단계를 불러옵니다. 바울은 여기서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말이 본문에 이렇게 반복됩니다. 헬라어 카우카오마이라고 하는 동사로서 이것은 그저 기분이 좋아진다는 뜻이 아니라 자랑스러움이 충만한 기쁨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전에 혐오하였던 것을 지금은 이렇게 자랑스러워하고 즐거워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인격의 가장 중심에 일어나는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떤 그 대상에서 무엇을 보고 그것을 혐오하였으나 이제는 그것을 자랑스러워하고 즐거워한다라고 했을 때에 이것은 가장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이렇게 즐거워하느냐? 이 변화는 어떤 것이길래 이렇게 즐거워하는 쪽으로 변화가 되느냐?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게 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장 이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영광을 보기 시작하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 전에는 전혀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보지를 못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언급하는 것은 오 장 삼 절에 환란 중에도 즐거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과 환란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현저한 변화에 속한 것입니다. 여기서 환란 중에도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것에서 즐거워하다도 바로 그 전 구절에 있던 카오카오마이를 그대로 쓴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면 그 다음에 반드시 환란 중에도 즐거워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의롭다함을 받기 전에, 즉 신분의 변화가 있기 전에는 생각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변화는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가장 확실한 근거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바로 다음 구절에 오 장 삼 절에서 팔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환난 중에도 기뻐하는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이것을 오늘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특별한 성도들에게나 이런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예외 없이 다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으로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변화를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과 사 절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그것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룬다와 안다라고 하는 말을 먼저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뭐 환난은 인내를 이루고 인내는 연단을 이루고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할 때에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분명히 환난은 결국은 소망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즉 환난은 소망을 산출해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즐거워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종류의 환난이 되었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절대로 파괴할 수 없으며 나아가서는 이것이 소망의 사람이 되게 만든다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성도들은 예, 환난을 즐거워하는 이유가 환난이 소망을 만들어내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고 말했는데, 안다라고 하는 말은 예, 머리로 아는 것도 있고 경험적으로 아는 것도 있지만은 <clears throat> 그 중에서 경험적으로 안다라고 하는 측면이 좀 더 강조된 말입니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후에 당분간은 뭐가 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서 예, 환난이 결국은 소망을 이룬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이것을 체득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희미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점진적으로 이것은 선명하게 되어 갈 것입니다. 믿음은 <clears throat> 이것과 함께 보조를 맞추어서 견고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이유를 한 걸음씩 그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이룬다. 에서 인내라고 하는 것은 참고 견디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거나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붙잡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에 원하는 것을 예, 아주 서둘러서 확보하고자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그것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그릇이 우선적으로 갖추어지지 않으면 예, 그것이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갖추어져야 하나님의 복이 비로소 우리에게 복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고 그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을 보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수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clears throat> 가시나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왕관을 뺏어서 자기 머리에 썼다 하더라도 그것은 복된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경험상 이런 것을 볼 때에 오히려 걱정하게 됩니다. 복을 주셔도 그릇이 만들어지는 인내의 과정이 없었다면 그것은 그에게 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갑자기 많은 재물을 얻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 우리는 한편으로 약간의 부러움은 있을 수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 대단히 걱정됩니다. 그것이 가까운 사람일 경우에는 계속해서 그것을 지켜보면서 이 걱정을 떨칠 수가 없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에 엘리사 선지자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리고 성에 물이 나빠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그냥 떨어져 버리는 일들이 있었는데 엘리사가 그것을 고칩니다. 많은 소산물이 있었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끝까지 잘 익어야 상품의 가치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익는 과정을 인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보장도 없는 인내는 어쩌면 매우 잔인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결과만 보장된다면 인내의 시간은 진정으로 복된 것입니다. 자, 인내는 연단을 이룬다라고 또 말합니다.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금이 들어있는 원석을 가열을 해서 그 안에 금을 추출해내고 또 그 금에 수차례 열을 가하는 일을 반복해서 순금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인내의 과정은 곧 연단의 과정과 같습니다. 우리 믿음에는 알게 모르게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또 딴 것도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만 또 다른 것을 섬길 수 있습니다. 예, 연단은 특별히 어떤 문제가 보이는 성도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다 필요한 것입니다. 연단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말해주는 이야기들이 성경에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에게 익숙한 아브라함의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인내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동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의 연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매우 순수하고 확실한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 아브라함은 그 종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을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보내서 며느리감을 찾아오라 라고 하는 지시를 내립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은 문명의 발상지이고 현재 아브라함이 거하는 곳은 문명과는 거리가 좀 먼 곳입니다. 그래서 그 임무를 맡은 종이 생각할 때에 메소포타미아에 가서 좋은 처녀가 있다 하더라도 그 처녀가 여기에 오려고 할까라고 하는 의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묻습니다. 혹시 좋은 사람이 있긴 한데 이곳으로 오지 않겠다고 하면 아드님을 그리로 모시고 갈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이에 대한 아브라함의 대답이, 대답이 이십사 장 칠 절에 나옵니다. 주옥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이 말은 저 나름대로 해설을 본다면, 해설을 해본다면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가거라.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을지도 모르겠다가 아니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럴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그러므로 그 가능성을 찾아가 봐라. 이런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믿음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별 근거도 없이 그냥 퍼떡 떠오르는 생각을 이렇게 멋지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누적된 믿음의 저 깊은 층에서부터 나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내용을 근거로 그 약속을 붙잡고 인내하는 가운데에 주신 연단에 따른 그 믿음이 이런 고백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떠오를 때마다 마치 추석날의 얼음 냉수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그 다음 날 바로 이런 고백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기다림의 인내 가운데 많은 연단을 받으면서 그 결과 이러한 주옥 같은 고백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계속 말씀을 합니다. 마귀가 성도를 흔들어 보려고 환난을 주었다 하더라도 성도는 그 환난으로 인하여 뭐 하나님이고 뭐고 다 없다는 식으로 나가 떨어지는 법이 절대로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신분의 변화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잠깐 흔들리는 수는 있습니다만은 계속 이렇게 흔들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환난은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 나타나기를 더욱 간절하게 바라는 촉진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반드시 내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뭐 그래도 한때 나는 소망이 있었으므로 소망이 있는 동안은 즐거웠다, 이런 식으로 끝나는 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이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고도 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끄럽게 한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카타인스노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모욕을 주다, 수치스럽게 하다, 부끄럽게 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소망이라고 하는 말보다는 꿈이라고 하는 용어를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반드시 성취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꿈을 가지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매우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은 믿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었으면 정말 좋겠다고 하는 말을 보다 강하게 표현하는 것일 뿐입니다. 성도들도 사실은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대신에 그것을 소망합니다, 그것을 바랍니다라고 해야 될 것을 믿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믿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을 약간 남용하거나 오용하는 경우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clears throat> 사람들이 말하는 그러한 꿈과 다른 것입니다. 소망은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설정한 무엇이 되고 싶은 것이나 무엇을 갖고 싶은 그것이 그대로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 나타나는 그 소망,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 그 영광이 나타나든지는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언제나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복된 것을 나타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무슨 근거로 또 무슨 배짱으로 어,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로마서에 이렇게 확신에 찬 어조로 성도의 소망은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러다가 한 사람이라도 예외가 생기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마치 자신의 말인 것처럼 설교하는 저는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큰 소리를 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오 장 오 절부터 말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를 향한 그 사랑의 풍성함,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기 때문이며 그 사랑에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부은 바 되었다, 사랑이 부은 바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보십시오. 이것은 에케오라고 하는 헬라어 동사의 수동태 완료형입니다. 예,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풍성하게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에케오라고 하는 말은 피를 흘리다 등에 쓰이는 말입니다. 멈춤이 없이 계속 줄줄줄 흐르는 것, 그리고 또 그 양에 있어서 매우 풍성한 것을 의미합니다. 찔끔찔끔 뭐 쫄쫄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확 들어붙는 것을 나타내는 그림 언어입니다. 바울은 일부러 지금 이러한 어휘를 골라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주신다라고 해도 될 것인데 붓는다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마구 부어주는 것처럼, 막 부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고 하는 근거는 뭡니까? 가장 확실한 것은 오 장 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즉 십자가가 의미하고 있는, 십자가 안에 들어있는 그 놀라운 사랑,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죽으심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참 이건 엄청난 말입니다. 죽었다고 하는 말은 생물학적이나 의학적으로 생명이 멈추었다라고 하는 말도 됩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를 죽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은 고정되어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말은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할 수 있는 최종적인 행위로 죽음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순국 선열들이 나라를 위하여 죽었다 이렇게 말할 때에 죽었다는 것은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clears throat> 가장 소중하고 고귀한 것을 나라를 위해서 바쳤다는 뜻입니다. 육신을 가진 자는 죽음보다 더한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최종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하는 것은 그분이 나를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셨다는 뜻입니다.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경건하지 않을 때에, 그리고 또 팔 절에는 이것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렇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희생할 만한 가치를 내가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 그런 것이 전혀 없는 무가치한 인간이었을 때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사람에게 투자를 하고 싶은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참 사람이 영리하고 똑똑한데 환경이 여의치 않아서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돕고 싶습니다. 내가 좀 희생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많은 것을 돕고 싶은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에게 뭔가를 다시 돌려받는 것을 꼭 기대해야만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그 사람 자체가 아까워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투자 가치가 별로 없어 보이는 경우에도 그냥 또 이렇게 외면할 수 없는 관계에 있다면 최소한의 것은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위해서 내가 나를 주지는 않습니다. 즉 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는 안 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라고 하는 말은, 그 연약이라고 하는 말은 무기력과 같은 말입니다. 마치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은 그러한 상태, 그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에는 경건하지 않은 자라고 하는 말이 따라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나타난다고 할 때에 그 진노하셔야 마땅한 불경건한 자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침을 뱉고 주먹질해가면서 자기 의에 도취된 그런 종류의 인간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자들을 위해서 죽으셨다. 우리가 그럴 때에 이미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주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죄인 되었을 때라고 하는 말은 바울의 화법으로는 죄의 앞잡이 혹은 사탄의 하수인이거나 그런 역할을 즐겁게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진노를 퍼부어 심판하셔야 마땅한 자들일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아들, 즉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셨다. 즉 땀도 아닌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쏟으셨다. 이 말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것 외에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를 잴 수 있게 하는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비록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증명되고도 남습니다. 이것을 사랑을 부어주셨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 도대체 무엇을 아끼며 그 백성의 요구를 무엇 때문에 거절하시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이 사랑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를 환난 중에 아무 대책 없이 던져 넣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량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인간의 모든 역사와 삼라만상의 움직임을 주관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사랑을 쏟아 부어주신다면 그것은 곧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쓰신다는 뜻입니다. 환난이 왜 생긴 것인지, 누가 만들어낸 것인지, 또 어떻게 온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환난 중에도 우리에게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된다는 말이 아니라 그 이상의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우리의 삶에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우선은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치실 것이고, 그래서 그릇을 만들어 가실 것이고, 또 연단하셔서 우리를 좀 더 견고한 믿음, 선명한 믿음을 갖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연단은 밝고 빛나며 위대한 소망을 이루게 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보이시며 우리가 낙심하는 자리에 이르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소망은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하나님의 이 영광스러운 것들을 내가 붙잡을 수 있게 하는 가장 훌륭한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 소망은 연단을, 연단은 환난을 기초로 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신분이 변화가 된 사람들은 바로 이 환난이 연단을 이루어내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내는 것을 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이 없이 환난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뭔가 이상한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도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를 보시고 그 영광을 자랑하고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눈에 십자가는 정말 흔히 보입니다. 이것을 예사롭게 보아 넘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된 것인지는 모르지만은 환난 중에 있는 분이 있다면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근거로 해서 환난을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냥 근거 없이 사람들 귀에 좋게 들리라고 일단 사람을 좀 이렇게 북돋우기 위해서 이런 좋은 말을 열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분명한 영적 지식 가운데서 이와 같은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삶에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믿어지지 않는 이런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반드시 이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더욱 즐거워하시고 환난 중에도 이 영광과 소망으로 인해서 더욱더 즐거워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